오늘 이 새벽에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십이 장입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일 절로 삼 절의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하나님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아멘. 만복의 근원이신 하나님, 만복의 근원이신 하나님이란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믿음의 조상이었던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놀라운 부르심을 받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브라함 하면 믿음의 조상이라는 별명을 갖고 있을 만큼 믿음으로서 하나님 앞에 인정받은 사람이 바로 아브라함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그의 출생 성분을 보면 믿음의 가문에서 태어난 것도 아니고 또 믿음의 지역에서 태어난 것도 아닙니다. 그의 고향을 가리켜서 성경은 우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갈대아 우르를 말하고 있는 것이지요. 이 갈대아 우르는요, 오늘날로 따지면 그 이라크 남동부에 위치한 지역입니다. 이라크는요, 메소포타미아 문명이라는 세계 사 대 문명 중에 하나였던 아주 화려했던 역사를 갖고 있는 지역이었습니다. 티그리스 강과 유프라테스 강이 흐르는 천혜의 아주 비옥한 땅을 갖고 있는 곳이 바로 이 이라크 남부 지역에 있는 메소포타미아 땅이었다는 것이지요. 그 가운데서도 가장 화려했던 도시가 바로 우르 지역이었습니다. 여러분, 강 하구 쪽에 큰 마을과 도시가 형성되지 않습니까? 이제 지도를 보면요, 티그리스 강과 유프라테스 강이 마지막에 이렇게 합류를 하게 됩니다. 강이 이렇게 만나게 됩니다. 근데 그 만나는 그 지점에 바로 옆에 위치한 지역이 바로 이 우르라는 곳이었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고대에 보면 이제 메소포타미아 문명의 수메르라는 지역, 수메르라는 어, 그런 사람들이 모여서 그 문명을 이룬 곳이 바로 이 지역입니다. 수메르라 하면요, 인류 최초의 문자를 만든 민족입니다. 문자라는 것이 지금은 얼마나 그 우리에게서 필요하고 소중한 도구입니까? 이 문자가 없으면 우리가 소통을 할 수 없겠지요. 그 최초의 문자를 만든 민족이 바로 이 수메르 민족인데, 그곳에서 태어났던 사람이 바로 갈대아 우르 출신 아브라함이었다는 것입니다.
땅은 비옥해서 농작물이 항상 풍족했던 지역, 또 문명이 발달되어서 어, 편리함이 있던 지역이 바로 이 우르 땅, 아브라함의 고향이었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곳은 또한 우상이 아주 많았던 지역입니다. 창궐했다라는 표현을 좀 써도 될까요? 다양한 신들이 있었습니다. 하늘을 주관하는 신, 땅을 주관하는 신, 바람을 주관하는 신, 또 자녀들의 어떤 번성을 주관하는 신, 뭐 재물을 주관하는 신, 다양한 신들의 세계 속에서 살아왔던 아브라함이었습니다. 근데 갑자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다라고 기록되어 있는 것이죠. 이 신은 누굴까? 사실 고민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 신은 재물의 신일까? 아니면 무슨 출세의 신일까? 아브라함은 어렴풋이 익히 들었던 그러한 어떤 이 사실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아, 과거에 저쪽 먼 곳, 저 근동, 근동지방에 어? 이러한 창조의 신이 있었다라는 이야기를 들었을 것입니다. 그 신의 그런 콜링을 받은 것이지요. 하나님 여호와라는 신의 부름을 받게 된 것입니다. 참 그 신이 나타나서 내가 너에게 돈을 주겠다, 출세를 시켜주겠다, 이러한 말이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전혀 생소한 신이 나타나가지고 말씀을 전하는데요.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라 라는 말씀을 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축복이 아니라 저주가 될 수 있겠지요. 왜냐하면 자기가 누리고 있는, 자기 집안이 갖고 있는 모든 것을 다 포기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일 절 말씀에 보니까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라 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어디를 떠난다 할 때는요, 두 가지의 그런 반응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나는 큰 기대감이죠. 여러분 만약에 다음 주에 이제 코로나 때문에 좀 어렵긴 하지만요, 이 코로나가 없다라고 가정한다면 여러분 해외여행을 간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뭐 유럽 여행을 간다든지 아니면 화려한 그런 휴양지에 한 일주일 동안 갔다 온다 하면요, 기대감이 클 겁니다. 아버지의 집을 떠날 수 있겠죠. 음? 내 고향을 잠시 내려둘 수 있겠죠. 왜냐하면 그곳에 또 화려한 것들이 나를 기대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또한 그것을 마치게 된다면 다시 돌아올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 아주, 아주 큰 기대감이 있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전혀 모르는 아프리카 오지에 간다, 아니면 핍박이 심한 지역으로 간다 하면요, 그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대부분의 선교사님들의 심정이 이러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낯선 문화, 낯선 기후, 낯선 그런 환경, 낯선 사람들과 함께 평생을 살아야 된다라는 그러한 소식이 우리에게 들려진다면 아마 큰 두려움이었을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전자는 아니었습니다. 아브라함은요, 참 두려움 속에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다는 것이죠. 그리고 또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그 지역이 어딘지도 모릅니다. 가면서 나타나는 지역입니다. 여러분, 안개를, 안개가 있는 그런 지역에 안개를 뚫고 운전하다 보면요, 길을 알 수 없습니다. 근데 가다 보면 길이 나타나고 또 안 보이던 길 가운데 조금 더 가면 길이 나타나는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그곳이 어딘지, 그곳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인지, 그곳 지역은 어떤 지역인지 알 수 없는 환경 가운데서 하나님은 부르셨다는 것이죠. 저는 열일곱 살 때부터 객지 생활을 했습니다. 중학교를 마치고 이제 고등학교 때부터 집을 떠나서 제가 살고 있는 곳에서 한 칠십 킬로미터, 팔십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서 이제 살게 됐는데요. 어린 심정에, 어린 또 나이에 그 집을 떠난다는 것은 참 두려웠습니다. 뭐 어머니가 해주시는 맛있는 밥도 못 먹을 거고 또 가족들이 없으니까 얼마나 외롭고 힘들었겠습니까? 그 이후에 계속 이제 떠돌이 생활을 했었는데, 떠돌이라는 표현 죄송합니다만 하여튼 낯선 환경에서 살았는데, 하여튼 그때 기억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떠올랐습니다. 아, 그 버스를 타고 이제 집을 떠나서 짐을 챙겨가지고 떠나는데 얼마나 많은 눈물이 나오던지요. 이제 뭐 군대를 다녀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집을 떠나서 또 이 년, 삼 년간의 그런 군생활을 할 때 얼마나 마음이 참 무너져 내리는 심정입니까? 또 여성분들은 이제 집을 떠나서 새로운, 어, 가문에 또 시집을 가거나 또 낯선 환경으로 이제 이사를 갈 때 얼마나 큰 두려움이 있겠습니까? 우리가 느끼는 감정보다도 훨씬 더 큰 두려움이 아마 아브라함에게 있었을 것입니다. 아무 정보도 없이 하나님께서 아버지의 집을 떠나라. 예전에 티비 프로그램에서 어떤 재밌는 그러한 사람의 사연을, 이제 사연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어떤 연예인이 이제 중국에 가게 됐다고 합니다. 요즘이야 뭐 중국도 뭐, 어, 인터넷이 잘 발달돼 있고 또 어느 곳에 가든지 교통이 잘, 어, 또, 어, 구축돼서 이제 가기가 쉽겠지만요. 이분이 갔을 때만 해도요, 이게 뭐 언어가 잘 안 되고 낯선 환경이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핸드폰을 로밍을 해가, 해서 가면 어느 곳에든지 전화를 할 수 있는데 그 당시에는 뭐 로밍 요금도 비싸고 할 수 없는 형편이어서 그냥, 어, 편하게 갔는데, 집에만, 그 숙소에만 가만히 있으면 괜찮았을 텐데요. 호기심이 있다 보니까 이 지역에는 어떤 사람들이 살고 있고 또 시장에 가면 어떤 물건을 팔고 있을까 궁금해서 그냥 밤에 숙소를 나왔다는 거예요.
핸드폰이 로밍도 안 된 상태로. 그래가지고 이제 재래시장에 딱 갔더니 정말 진귀한 물건들이 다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중국에 가보신 분 알겠지만 중국 시장은요, 별의별 거 다 팔지 않습니까? 그래서 재미있게 신기하게 그렇게 시장을 마치고 집에를 돌아가야 되는데 길을 잃어버린 겁니다. 길을 잃어버려가지고요, 그 시장에서 한 시간을 헤매고 두 시간을 헤매고 뭐 영어를 해도 영어를 아는 사람이 한 명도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집은 도대체 어디고 뭐 차는 어디서 타야 되고 택시가 없잖아요, 시장에는. 그래서 두려워가지고 막 가고 있는데 갑자기 그 낯선 뭐 좁은 골목으로 들어갔는데 앞뒤로 개가, 개 여러 마리가 자기들한테, 자기한테 이렇게 달려드는 그런 경험을 했다고 합니다. 그때가 자기의 그런 인생 가운데 가장 두려웠던 순간이었다라는 티비 방송을 본 적이 있습니다. 아브라함 당시는 지금으로부터 따지면 사천 년 이상, 얼마나 오래전입니까? 교통이 있었겠습니까? 아니면 무슨 정보가 있었겠습니까? 아무것도 없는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의 콜링을 받았다는 것이죠. 아마 오늘 읽었던 일 절의 말씀만 우리가 어, 읽고 또 일 절의 말씀만 우리가 보았다면 참 두려웠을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은요, 일 절의 말씀만 하신 것이 아니라 이 두려워하는 아브라함에게 이 절과 삼 절의 말씀을 또한 허락하셨다는 것입니다. 너는 친척과 고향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라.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하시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바로 축복의 말씀이었다는 것입니다. 내가 너를 불러가지고 고생시키려는 것이 아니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겠다라고 말씀하셨다는 것이지요. 부르는 이유가, 하나님이 너의 그 정들었던 고향에서 부르는 이유가 너를 복으로 삼기 위하여, 내게 복을 주기 위하여, 내 이름을 창대하게 하기 위하여 내가 너를 부른다라고 말씀하시고 계시다는 것이죠. 결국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위로의 말씀, 회복의 말씀, 또 치유의 말씀은 바로 복이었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아브라함을 축복하는 자에게는 복을 주고 아브라함을 저주하는 자에게는 저주하리라 라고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축복의 말씀을 허락하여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만약에 솔로몬처럼 저에게 나타나셔서 내가 너에게 무엇을 해줄까라고 한다면 여러분 무엇을 구하시겠습니까? 저는요, 하나님, 제가 아브라함처럼 복으로 살고 싶습니다 라는 아마 기도를 드릴 것 같습니다. 이 복이라는 것은 세상의 복을 말하는 것이 아니죠. 뭐 재물의 복, 뭐 출세의 복, 명예의 복이 아니라 이 복은요, 하나님이 주시는 하늘의 복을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저희 아이들이 이제 네 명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네 명인데 태명을 지었습니다. 뱃속에 있을 때 아이들에게 이름을 지어주잖아요. 진짜 이름이 아니라 가짜 이름. 태속에 있을 때만 부르는 이름이었는데요. 아내하고 이제 얼마나 복을 받고 싶었는지 첫째 아이를 태명을 복남이라고 지었습니다. 복된 만남. 둘째 아이를 복길이라고 불렀고요. 복된 길. 셋째 아이 태명이 복근이, 복의 근원. 그리고 마지막 아이를 복만이, 이름대로 복만이라 이렇게 불렀습니다. 그래서 복복복을 불러봤는데요. 진짜 지금 참 복되게 아이들이 잘 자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복은요, 우리의 삶을 윤택하고 풍요롭고 완벽하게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복은 세상과의 그런 개념과는 다릅니다. 이 바라크라는 말을 쓰고 있는데요. 두 가지 의미입니다. 하나님께서 부족한 것을 채워주시, 동행하면서 채워주시는 것을 성경에서 말하는 복이라고 하는 것이죠. 내게 물질이 필요하다면 물질을 또 채워주실 수도 있고, 내가 두려워 떨고 있으면 담대함을 주실 수도 있고, 내가 갈 길을 알지 못하면 비전을 허락하여 주시는 것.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내 옆에 계셔서 나와 동행하시면서 나만의 느끼는 결핍, 하나님 건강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물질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평화가 필요합니다. 하나님 저에게 있어서는 하나님이 주시는 자녀들이 필요합니다. 뭐 여러 가지 나에게 있어서 필요가 있지 않습니까? 그것이 바로 성경에서 말하는 바라크 복이라는 거예요. 또 하나는 영원하고 불변한 복을 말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복은요, 있다가도 사라집니다. 여러분 아무리 재물이 많아도요, 이 땅 가운데 호흡 있는 동안만 그 재물을 누리는 것 아니겠습니까? 코끝에서 호흡이 사라지면 다 사라지는 것이 이 땅의 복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성경에서 말하는 복은요, 영원한 복이에요. 우리의 삶 가운데서뿐만 아니라 우리의 생이 다 마쳐진 후에도 천대까지 이르는 복이 바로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라는 것입니다. 얼마나 좋겠습니까? 구약에서는요, 하나님께서 이 복을 아브라함에게만 주신 것이 아닙니다. 내 자녀들, 내 자손들이 복을 얻을 것이라 말씀하시면서 특별히 하나님께서는 제사장들을 세워서 민족을 축복하게 하셨고 백성들 가운데 하나님의 복을 선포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민수기 육 장 말씀에 보면요, 제사장 레위인들의 축복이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까? 오늘날 우리가 듣는 축복은 고린도후서 십삼 장 말씀 아닙니까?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의 복을 우리가 지금 매일마다 또 매주마다 듣고 있다면, 하나님께서는 구약에서는 민수기 육 장을 통하여 레위인들, 거룩한 대제사장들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을 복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저는 목사로서 살아가면서 또 여러 가지 또 축복을 받는데요. 특별히 뭐 말씀을 전하는 것이라든지 성례를 집례하는 것, 이것이 목사의 고유 사명이지만 또 하나는 바로 성도들을 축복하는 권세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축복권이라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여러분, 축복은요, 다른 사람을 복되게 하는 것이지만 결국 나도 복되게 하는 것입니다. 게다가 여러분, 신약시대는 이미 만민 대제사장, 만민 제사장이 되지 않았습니까? 우리 또한 축복할 수 있는 권세가 있는 거예요. 목사들만 축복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도 여러분 가정을 축복할 수 있고, 여러분의 자녀를 축복할 수 있고, 여러분의 생업을 축복할 수 있고, 이 나라 이민족을 축복할 수 있고, 아파하고 있는 저 북녘 땅이나 이슬람 지역, 아프리카 땅, 세계 열방을 축복할 수 있는 권세가 우리 가운데 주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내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과 권세를 나타내는 것이죠. 내가 통로가 되어서 하나님의 것, 하나님의 그런 능력을 나의 삶을 통하여 나타나게 하는 권세가 우리 가운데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침에 또 교회 오시기 전에 막 양치하거나 세수하신 분들 수도꼭지만 열면 물이 콸콸콸 나오지 않습니까? 그 수도꼭지가 물을 만들어내는 힘이 있는 것이 아니라 저 수원지 어디입니까? 제주는 저 어승생입니까? 그쪽에서 깨끗한 물이 배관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수도꼭지를 틀면 물이 나오듯이 내 모습이 완전하고 완벽, 완벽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좌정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통하여 역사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축복의 권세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 복된 사람이 될 때에 참 놀라운 그런 권세와 기적이 나타나게 되는데요. 제가 아는 어떤 분이 그런 간증을 했습니다. 이 자녀를 전도하고 싶은데, 이 자녀를 좀 신앙생활로 잘 이끌고 싶은데 말을 안 듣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기만 하면 다툼만 나는 거예요. 엄마는 교회밖에 몰라. 어, 또 아무리 말을 해도 듣지도 않고 자기 자신도 그 말을 할 때마다 상처를 받게 되는 거예요. 자녀한테 얘기하면 자녀가 얘 어머니, 얘 아버지 하면 좋을 텐데요. 자꾸만 거역하고 또 반항하니까 그것이 너무 힘들었다고 합니다. 그때 이 축복의 권세를 생각한 거예요. 그래, 하나님께서 나에게 왕 같은 제사장의 권세를 주셨지. 그래서 그 자녀가 자고 있는 방, 자고 있으면요, 방문을 딱 손을 얹고 기도를 했다는 거예요. 하나님, 자녀를 축복합니다. 내 아들을 축복합니다. 이 아이가 지금은 세상의 눈이 멀어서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지만 하늘의 능력과 권세로 이 아들을 붙잡아 주옵소서. 매일 아침마다 그냥 아이한테 얘기한 것이 아니라 자기가 가지고 있는 축복의 권세를 사용하여서 선포했다는 것이죠. 근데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자녀의 마음을 움직여 주신 거예요. 그래서 정말 자기의 힘과 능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과 권세로 자녀가 회복되었다라는 간증을 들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요, 입술의 권세가 있는 자들입니다. 우리는요, 이 손이 보통 손이 아닙니다. 이 손이 다른 사람들처럼 그렇게 뭐 주름이 있고 이제 뭐 손이 건조해지고 관절이 아프고 세상적으로 볼 땐 그런 손이지만요, 우리의 입술은 여리고를 무너뜨릴 수 있는 권세가 있는 바로 입술이기 때문에 우리 손은요, 들어서 축복을 할 때 이 손 가운데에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과 권세가 나타남을 통하여 병든 자가 낫고 또 갈등하고 고민하고 아파하는 심령들 가운데에 회복의 메시지를 줄 수 있는 거룩한 손이 되었다는 것이죠. 이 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냥 걷기 힘들고 이제는 어, 이 다리가 늘 아파가지고 두들릴 수밖에 없지만요, 하나님의 복이 우리 가운데 머물게 된다면 내가 밟는 모든 땅을 내게 주리라 라는 약속의 말씀처럼 내가 받는 지경이 하나님의 약속의 지경이 된다는 것입니다. 많은 선교팀들 가운데에서 이 땅 밟기 운동을 많이 하지 않습니까? 땅을 밟을 때에 그냥 밟으면요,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내 마음 가운데 하나님, 내가 밟는 모든 땅을 하나님의 거룩한 땅으로 바꿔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능치 못함이 없습니다라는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내디디면요, 여리고가 갈라지듯이 하나님께서 홍해를 가르시듯이 우리의 삶 가운데 놀라운 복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아, 미국 워싱턴에 가보면요, 아트 뮤지엄이라는 그런 어, 갤러리가 있습니다. 어, 그곳에는 그 피카소, 파블로 피카소라는 스페인의 아주 자랑이죠. 그 피카소의 작품이, 초기 작품이 진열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피카소라는 화가 들어보셨죠? 추상주의 아닙니까? 막 이게 사람인지 동물인지 잘 알 수도 없고 막 그거를 만들었는데 아무리 봐도 이게 뭔가 이해가 안 되는 난해한 작품을 만든 사람이 바로 피카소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 피카소는 다 아시다시피 천재입니다. 천재. 이 피카소가 천구백사십삼 년에 만든 작품이 있습니다. 이 피카소는요, 그냥 우리와 다른 그런 눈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어떤 아이가 이제 자전거를 타다가 이제 고물이 된 거죠. 고물이 돼가지고 그 자전거, 아주 허름한 자전거를 버렸는데 이 피카소가 그 자전거를 몇 달러에 샀다고 합니다. 뭐 스페인 돈이니까 얼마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아무튼 사서 그 자전거의 핸들을 풀르고 안장을 풀렀습니다. 그래서 그 핸들이 이렇게 놓여져 있는 상태로 그 안장을 거기 그 핸들을 안장 위에 얹은 거죠. 그 안장 위에다가 핸들을 이렇게 올렸는데 그것이 이제 작품이 되었습니다. 그 작품의 이름이 바로 황소머리라는 작품입니다. 황소머리. 그냥 아이가 타고 있는 그 자전거 안장에다가 핸들만 올려서 이렇게, 이렇게 붙였, 용접한 건데요.
이것이 얼마나 유명한 작품이 되었는지, 이것이 이천구 년 영국 런던의 경매시장에서 무려 이백구십삼억 원에 낙찰되었다고 합니다. 그 자전거 한 장에다가 핸들을 붙인 것이 삼백억 가까운 돈에 거래가 되었다는 것이죠. 그건 저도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누가 자전거 주시면 저도 붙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제가 만들면요, 오천 원에도 안 팔리겠죠. 저도 안 갖겠죠. 그러나 손이 복된 피카소의 그러한 손길이 닿자 그 버려지는 자전거가 수백 원에 수백억 원, 그것도 돈이 없어서 못 살 만큼 가치 있는 작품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피카소보다 훨씬 더 복된 분들이십니다. 오늘 내 입술, 내 손과 발, 내 모든 삶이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을 수 있는 권세와 능력이 있는 분입니다. 어렵고 힘든 가운데에 내가 내 힘으로 설득해도 안 된다 한다면, 내 능력과 내 지식과 내 재물과 내 방법으로 안 된다 한다면, 아브라함처럼 하나님, 하나님의 복의 통로가 바로 내 삶이 되었어. 나를 통하여 하나님의 능력과 권세가 나타날 수 있도록 함께 해달라고 복의 통로의 권세, 복의 능력의 권세를 마음껏 누리시는 복된 성도님 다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다 함께 우리 합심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 입술을 복되게 하시고 저희 눈을 복되게 하시고 저희의 손과 발을 복되게 하시고 저희 삶을 복되게 하시어서 제가 능력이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저를 통하여 하나님의 복이, 하나님의 능력과 권세가 나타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아파하고 있는 이 땅과 이 민족, 또 여러 또 사람들을 우리들이 축복할 수 있는 권세를 허락하여 주시어서 정말 이 땅과 이 민족을 위하여 기도할 때, 축복할 때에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나타날 수 있도록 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만복의 근원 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찬양 올려드립니다. 모든 저주와 죄사슬을 끊고 저희를 부르시사 축복의 통로로 사용하여 주시는 하나님, 이 땅 가운데 있는 많은 문제와 어려움 가운데서 저희들 절망하고 낙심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놀라운 축복의 권세를 사용하여 날마다 이 땅을 축복하게 하시고 믿는 자들을 축복하게 하시고 어려운 현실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능력과 권세를 나타낼 수 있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변에 아버지 아파하고 고통받는 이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저희도 아버지 안타까운 마음만 갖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놀라운 축복의 권세를 사용하여서 날마다 축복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날마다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늘의 능력과 권세를 통하여 우리들의 모든 삶 가운데에 하나님의 새 일을 기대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저희들 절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께 소망을 두며 살아갈 때에 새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저희들이 목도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우리 주님께 맡겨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영생의 복을 허락하여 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만복의 근원 되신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복된 삶으로 친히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는 성령님의 위로보호 교통하심이 여기 모인 사랑하는 성도들 위해, 가정과 생업 위에, 코로나로 아파하고 있는 이 나라 이 민족, 또 세계 열방 가운데에 질병 가운데 병상에 누워 신음하고 있는 사랑하는 환우들 가운데에 이제와 영원토록 함께 하시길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